모름지기 나무가 생장을 하려면 양질의 토양이 있어야 하고 적당한 햇볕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성분이 바로 물기운입니다. 이 물기운이 있어야 나무가 자란다는 것입니다. 집안에서 자그마한 화분에 꽃을 키워도 자주 물을 주어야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물기운은 나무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절대적인 영양소가 됩니다. 그래서 물기운은 나무를 보면 생조를 해주어 물기운이 소진이 되고 나무는 물기운에게 생조를 받아서 강해지는 것입니다. 모름지기 나무는 뿌리가 견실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충분히 물기운을 빨아먹고 줄기와 가지를 키우는 것입니다. 우주 만물 물기운이 없으면 존재가 어렵거든요. 그러니 어느 별이든 생명체의 존재 여부를 탐사하는 것은 물기운을 찾는 것과 상통한 것입니다. 인간의 몸도 수분이 없으면 존재가 어렵고 말입니다.